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기획 의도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어, 이걸 만드는 게 제일 어렵고 이제 어, 이게 제일 중요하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물론 저는 설명을 기획 의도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할애했지만 우리가 삼 주 안에 기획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 좀 할 일이 마, 많아요. 그리고 기획 의도는 사실 우리가 여기 있는 것처럼 많은 우리가 뭘 할 건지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졌을 때 어, 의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아직 내가 뭘 할지 모르겠는데, 그쵸? 이 의도를 써낼 수는 없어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어, 무언가 하겠다라고 일단은 어, 가안으로라도 잡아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작성하고 개념을 내가 이해했는지 저는 여러분들이 그거를 어, 파악해 해야 되니까 음, 요걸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그래서 공연 개요 짜기예요. 그래서 현 상황에 대한 어떤 문제를 발견하는 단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개요를 먼저 짤 건데요. 내가 어, 무엇을 할 것인지 요거를 한번 먼저 정해보는 거야. 나는 어린이 체험 놀이터를 할 거야. 그리고 어, 뭔가 무료로 할 거야. 혹은 유료로 할 거야. 라는 기본 방향을 좀 정하고 누가 누가 할 것인지 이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정하셔도 돼요. 뭐 공연기획 경영학과 실습이 아니라 나는 예를 들어서 어, 뭐 씨제이에서 할 거야. 그래서 난 씨제이의 기획팀으로 가정하고서 이 기획안을 만들 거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 작품을 누가 만드는지 어, 정해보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장소겠죠. 어디서 할 거냐. 그리고 어, 언제 할 건지 뭐 시간도 정하실 거면 어, 일시 이렇게 하셔서 작성을 해보시는 것이 이건 당연히 미래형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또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거냐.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나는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거다. 요걸 정한 다음에 이제 오늘 배웠던 이걸 왜 해야 하느냐, 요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먼저 작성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제 외부와 내부적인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좀 나눠 보면 홍성 지역 어린이들이 놀만한 공간이 없대. 그래서 부모들 그 거기에다가 친환경 놀이터나 오감 발달 뭐 이런 거에 대한 부모들의 니즈가 크대. 그러면서 이렇게 외부적인 요소 두 개를 잡아봤고, 그쵸?
그 다음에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이제 공연기획 경영학과에서 이건 할 거니까 공연기획 경영학과 학생들이 지역 주민이나 어린이를 위한 어떤 지역사회 기업 프로그램을 이제 기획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다양한 기관이나 학계 어, 연계된 프로그램으로 어떤 실습 기회를 마련하겠다라는 거는 이제 우리 내부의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좀 여러 방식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를 작성하면서 자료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제 찾아보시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조금 더 어떻게 어떤 이야기를 해야 어, 조금 더 내가 누군가를 잘 설득할 수 있을까, 그쵸? 그래서 여기 자료 조사 목록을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여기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를 더 조사하고 기획하고자 하는 공연이 이제 성공할까, 혹은 어, 공익적인 작품일 경우에는 의미 있는 작품이 어, 될까. 그래서 좀 설득을 내가 어떤 자료를 근거 자료를 제공하면 잘 설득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한번 개요를 어, 짜보는 시간으로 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어떤 이야기를 더 설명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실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충분히 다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모르는 거는 또 질문해 주세요. 네, 여러분 이제 수업 끝났고요. 오늘은 공연 기획 중에서도 기획서란 무엇인지 그리고 기획 의도와 이제 개요 짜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이 공연 개요를 짜시는데 여기 제가 오월 이십육 일 화요일까지라고 어, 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이거를 거의 주말에 강의 자료를 만들거든요. 평일은 저도 <laughs> 할 일이 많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과제를 주말 일요일까지 좀, 일요일, 토요일 뭐 이때까지 내주시면, 어, 그걸 가지고 제가 수업 자료 만들 때 그걸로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요. 어, 전원 다 확인을 하면서 이 영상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건 좀 참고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과제 제출방에 올리신 다음에 반드시 톡방에 내용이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친구들이 다 같이 어, 확인하면서 서로 어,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공유해 주시고 다음 주도 연속해서 기획안 가이드하고 같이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